즉답형 사 번 문항 답변 드리겠습니다. 저는 학생들의 문제를 기다려주는 조사가, 교사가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학생들은 생각보다 더 능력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. 학생들이 문제를 겪고 있을 때 교사가 바로 도와주지 않더라도 학생들은 그러한 문제 상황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학생들이 이러한 문제들을 스스로 해결한다면 자기 주도성, 문제 해결 능력 등과 같은 사 차 산업시대나 미래사회를 살아가는데 필요한 역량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이유는 교사는 조력자일 때 가장 빛나기 때문입니다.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학생들은 그 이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다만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서 그것을 발현하지 못할 뿐입니다. 저는 교사로서 학생들이 능력을 최대한 발현할 수 있도록 긍정적인 칭찬이나 어, 피드백 제공 등을 통해서 학생들이 본인의 잠재력을 발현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. 경기도교육청은 자율균형 미래를 기조로 삼고 있습니다. 이 중에서 학생들이 자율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는 교실을 좀 더 주도적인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학생들이 노력할 수 있도록 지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